이제 선생님 먼저 소개하고 인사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소리샘, 삼성 소리샘 복지관에서 네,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국립민속박물관 교육강사 권경아 선생님이고요. 오늘 함께 어, 선생님과 함께 해줄 우상미 선생님이십니다. 와, 박수! <laughs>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한 지난번 수업 때는 어, 복지관으로 직접 찾아갔었어요.
어, 진짜요?
네, 그때 선생님 못 봤죠?
저는 몰랐어요.
<laughs> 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박물관으로 어, 방문을 해줬잖아요. 선생님이 더 반갑고 기쁜 것 같아요. 선생님이 박물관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같은 공간 현장에 있기 때문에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 화면 보면서 같이 이렇게 <laughs> 좀 부지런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수업은 꿈을 두드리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멋진 어른으로 성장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어떤 직업을 선택하면 좋을지 이런 고민들 많이 하나요?
네.
많이 하고 있죠. 나는 꿈이 뭐예요? 꿈 뭐예요? 나는 무엇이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근데 나는 어떤 걸 하고
지난번 수업에서 어떤 친구가 운전, 운전사가 꿈인 친구도 있었고요. 어, 프로게이머 이런 어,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도 있었어요.
우와, 멋지다.
어, 지금부터 이제 천천히 우리 친구들이 꿈을 키워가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박물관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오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우리 국립민속박물관에 여러분들이 왔는데 여기 나는 첫 번째로 와봤어요. 처음 와봤어요.
저요.
처음이에요. 어, 우리 친구 모두 처음 와봤어요. 그럼 선생님이 박물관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줄게요. 우리 걸어오면서 봤던 풍경이랑 똑같은가요? <laughs> 아, 저기까지는 못 걸어갔나요? 어, 국립민속박물관은 우리나라 대표하는 생활문화박물관이에요. 우리 생활하고 어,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어, 것들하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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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접하게 연관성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옛날 우리 조상, 옛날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도 알 수 있고요. 어떤 집에 살았는지도 알 수 있고, 어떤 놀이를 했는지 이런 것들, 또 생활에 관한, 관한 전반적인 음식까지도 알아볼 수 있는 박물관입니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상설 전시실 안으로 들어가면 공간이 어, 지금 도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시실이, 상설 전시실이 세 개가 있어요. 이 상설 전시실이라는 건 어, 일 년 내내 어, 같은 주제로 지금 항상 여러분들이 박물관에 오면은 볼 수 있는 이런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한국인이잖아요. 한국인의 하루, 하루에 대한 이야기, 아침부터 밤까지 어떻게 생활했는지 보여주고, 두 번째 공간은 한국인의 일 년, 일 년은 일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어, 계절로 따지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어떻게 보냈는지도 보여주고요. 한국인의 일생, 태어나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기획 전시실이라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또 보여주는 곳이에요. 사진으로 보여줄게요. 이곳이 상설 전시실인데 사진에 있는 건 뭔가 계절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네.
어, 어, 단풍도 보이고 눈도 쌓여있고 아마 이 전시실인 것 같아요. 어, 한국인의 일 년을 보여주고 있는 전시실인데 여러분도 오늘 박물관에 방문을 했으니까 오늘 꼭 한번 전시실 안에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야외 전시실, 이건 봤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걸어오면서 어, 바로 앞에 있는 오촌댁이라고 어, 이름이 지어진 집인데요. 이 집은 조선 후기 중산층 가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집에 실제로 사람이 살았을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닐 것 같아요? 살았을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사람이 살았었던 집이에요. 그런데 원래부터 박물관에 딱 있던 게 아니고 경상북도 영덕군이라는 곳에 있던 집을 가지고 박물관에 온 거예요.
아,
어, 이 집 주인이 박물관에 기증을 해줬어요. 그래서 박물관에 오게 됐고요. 아까 선생님도 조금 일찍 와서 오촌댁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그늘 위에서 대청마루 위에서 쉬고 있었거든요.
어,
너무너무 시원했어요. <laughs> 여러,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보여준 이 공간은 정말 재밌게 우리 친구들이 꼭 가봤으면 하는 공간인데 여기 어때요?
어, 여기 문구점.
어, 이번, 이번에 새롭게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 거리 모습, 동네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어, 문구사, 문구점, 우리 친구들 문구점 알고 있어요?
네.
어, 여기 가면은 어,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뭐 공책이나 뭐 연필, 어, 장난감 이런 것들 어, 판매하고 있는 곳인데 여기 앞에 보던 여기 사람이 오락하고 있잖아요.
무대.
어, 오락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고 찌치기 이런 것들도 해볼 수 있고요. 쭉 걸어가다 보면 뭐 의상실도 있고 목욕탕 이런 곳들도 직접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이 게임, 바닥에 있는 게임 혹시 알고 있나요?
무슨 학생이에요?
맞아요. 어, 여기 가서 직접 해볼 수도 있고 그 옆으로 가면 땅 따먹기 게임도 있어요.
아,
어, 사방치기라고 하는 그런 놀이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공간까지 선생님이 어, 소개를 했고요.
요즘 안 오는데요?
여러분들, 그럼 우리 박물관에 오게 되는데 박물관에 대해서 조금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박물관이 생기려면, 박물관을 만들려면 중요하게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아, 건물, 화장품, 사용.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멋지게 건물 지어놓고 어, 아무것도 없이 텅텅 비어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소장품을 수집을 합니다. 어, 수집하는 방법은 조금 전에 오촌댁처럼 기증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 사용했던, 어, 가지고 있던 주인에게 기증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구입을 할 수도 있어요.
오, 네?
구입, 구입.
아, 거의
네. 그리고 또 어, 우리 박물관하고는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어, 발굴을 할 수도 있어요. 음, 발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박물관에 이걸 보러 오는 사람이 없으면 안 되겠죠.
안 돼요.
어, 그래서 관람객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관람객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중요하겠죠. 박물관에는 그럼 어떤 사람들이 일하고 있을지 한번 쭉 볼까요? 이렇게 <laughs> 다양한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이 박물관에서 있대요.
그, 하늘 진짜 많아요.
어, 외국어 해설사도 있고요. 여기 운전사도 있고 전기 기술사도 있고요. 오, 자원봉사를 해주시는 선생님들도 있고요.
안 돼요.
어, 안내원도 있고요. 어, 여러분들 어, 네, 박물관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직업군이 있다는 거 처음 알았죠?
외국어 해줘.
네, 그 중에 학예사, 큐레이터라고 불리는 네, 학예사가 박물관에서 좀 주요한 업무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학예사 업무 중에서 오늘은 어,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어요. 전시를 기획하는 업무도 있고 어, 선생님처럼 이렇게 우리 친구들 만나서 교육을 이렇게 만들고 또 진행하는 이런 업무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연구하는 업무도 있어요.
오.
민속이다 보니까 지방에 좀 멀리, 예를 들어 제주도를 갈 수도 있고 경상도를 갈 수도 있고 멀리 가서 그쪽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집에 가서 밥 먹을 때는 어떤 숟가락으로 먹는지, 또 서랍 속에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조사하는 이런 어, 직업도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체험할 직업은 바로 박물관 보존과학자입니다.
오.
보존과학자인데 보존과학자는요, 이런 업무를 한대요.
오.
박물관의 유물을 발굴하고 수집을 해오잖아요. 이것을 보존 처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 우리 친구들이 몸이 아플 때 어디 가요?
병원 가요.
병원에 가죠. 이렇게 유물이 어, 아플 때는 문화, 아플 때는 어디 갈까요?
보원?
보존 과학실, 박물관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갈라지고 또 깨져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복원하고 보존 처리하는 일을 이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보존 처리도 하고 또 이렇게 어, 유물에 번호를 새기고 등록을 하고 이런 업무도 하고 있고요. 우리 사진 한번 볼까요? 이 사진으로 보니까 오, 알겠죠? 어떤 일들을 하는지. 우리가 박물관에 가서 유리 진열장 안에 있는 어, 이런 어, 우리 전시품을 볼 때 이렇게 원래는 조금 부식이 돼 있기도 하고 깨져 있기도 하고 구겨져 있기도 했었다는 거는 상상도 못 했잖아요. 이런 보존 처리를 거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전시를 하고 있어요. 우리 첫 번째 사진을 보면 이거는 동으로 만들어진 그릇이에요. 이 그릇이 음, 조금 무거울 것 같죠? 무게가 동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재질이 금속이잖아요. 금속. 이 금속은 온도와 습도에 예민해서 좀 습도나 온도가 높아지면 이렇게 부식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보존 처리한 후의 모습. 어때요? 오른쪽 보면?
예뻐요.
어, 좀 어, 처음 모습보다는 네, 조금 어, 정리도 되고 또 깨끗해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건 뭘까요? 이거 뭐 같아요?
몰라요. 뭔지 모르.
뭔지 모르겠지만 무엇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죠?
나무.
아, 나.
어, 나무예요. 나무로 만들어졌는데 처음 발견했을 때 아, 이게 쭉쭉쭉쭉 갈라진 거예요. 해금이라는 악기거든요. 이 악기가 어, 나무기 때문에 이것도 온도와 습도를 좀 잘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온도가 높아져서 이게 쫙 갈라졌다고 하는데요. 이걸 처리해서 어떻게 이렇게 갈라진 걸 이렇게 어, 문을 딱 어, 붙였어요. 신기하죠? 어, 그리고 옷도 우리 섬유라고 하는데 이 옷도 보면은 쭈글쭈글하고 또 오염이 되어 있는 걸 보존 처리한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어, 직접 체험하게 될 종이인데요. 이 종이는 왕이 신하에게 보냈던 편지라고 보여지는데 너무너무 쭈글쭈글해요. 그쵸? 어. 그리고 어떤 글씨가 쓰여 있는지 보이지 않는 상태였는데 보존 처리를 해서 어떤 내용이 쓰여 있는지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와.
어, 와, 어, 우리도 직접 이런 체험을 한번 해보게 될 거고요.
신기해요.
바, 지금부터 보여주는 이 열린 보존과학실이라는 곳은 어, 국립민속박물관이 이곳 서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파주, 경기도 파주에도 있어요. 어, 그곳에 사실 보존과학실도 그곳에 있고 보존 처리를 하는 어, 이런 여러 가지 기계들도 그쪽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보존과학실 지금 열렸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체험도 해볼 수 있는 곳이에요. 선생님이 이야기해주면서 또 소개도 한번 해볼게요. 어, 이곳에 가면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 전에는 어, 너무나 손상되고 깨지고 구겨져 있는 이 우리 소장품들이 어, 다시 보존 처리를 해서 복원을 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이런 전시가 되는 가, 과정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복원하고 보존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어, 박물관에 이제 기증을 받으면 이런 경우도 있대요.
음, 사람들이 생활을 했던 물건들이잖아요. 입었던 옷이기도 하고 사용했던 이런 책상이기도 하고, 그래서 들어오면은 어떤 오염도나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또 검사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산소 살충 챔버, 이름이 좀 재밌으면서도 어렵죠. 이런 기계가 있는데 이 안에다가 음, 예를 들어 이거 뭐예요? 어, 보청기 케이스. 이거를 박물관에 기증을 했어요. 태균이가 이게 들어왔는데 바로 전시를 하거나 바로 소장, 소장품을 보관하는 소, 수장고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걸 또 검사도 해야겠죠. 그래서 저기 보이는 저산소 살충 챔버에 이렇게 넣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넣었는데 이 안에 어, 이런 벌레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쁘죠?
네. <laughs> 그래서 이 벌레를 어, 살충하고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이런 기계를 통해서 또 개발을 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 궁금하죠? 바로 산소를 줄이는 거예요. 산소 농도를 줄이면 어, 어떻게 되겠어요? 농도를 줄이면 산소가 없어. 그 코 막아봐. <laughs> 산소가 없어지면 어 이렇게 여기 보이는 빨간색 동그라미처럼 산소 농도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됐더니 깨끗하게 또 해충도 없앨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우리 조금 전에 악기가 그 나무 악기 해금이 쭉 갈라진 거 봤잖아요. 그때 선생님이 온도와 습도가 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걸 항온, 항습이라고 부릅니다. 항상 온도가 같고 항상 습도가 같은 걸 유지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온도와 습도를 잘 조절해야지만이 또 잘 보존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재질에 따라서 조금씩 어, 수장고의 온도나 습도가 조금씩 다른데 저기 보면 사진이나 필름 같은 경우는 사 도씨 정도 보관을 하잖아요. 사 도씨 정도면 여러분들 냉장고 온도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냉장고 몇 도예요? 우리 집 냉장고 삼 도예요. 삼 도예요. <laughs> 어, 냉장고 온도 정도 되는 곳에 어, 이렇게 필름이나 사진을 보관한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좀 벌레, 해충 이야기를 했는데 이곳에 가면은 이렇게 해충이 정말 실제로 소장품이 되기 전에 이런 벌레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나무 안에 어, 애벌레가 알, 애벌레나 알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그대로 또 다른 또 전시품하고 만나게 되면 벌레가 이렇게 옮겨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전 처음에 봤던 것처럼 저산소 살충 챔버를 이용해서 또 이런 해충을 또 박멸하는 이런 것들 중요합니다. 근데 벌레 아무도 안 무서워하나 봐요. 이거 보여주면 친구들이 어, 벌레 <laughs> 징그러워요. 이런 친구들도 많거든요.
벌레 싫어해요.
아, 벌레 싫어해요. <laughs>
저도 벌레 싫어해요.
아, 싫어해요. 저기 우성민 선생님도 벌레 싫어한대요. 이거 처음 보고 비명 질렀어요. 아! <laughs> 어, 이렇게 어, 있는 지금 해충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전시를 해놓은 이유는 나무 재질을 좋아하는 벌레들이 있고요. 종이 재질을 좋아하는 벌레들이 있고 또 이런 섬유 재질을 좋아하는 또 벌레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또 연구하고 조사를 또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같이 그림, 그림을 다시 복원하고 보존 처리하는 그런 일들을 해볼 건데 종이에요. 그림은 종이잖아요. 종이를 좋아하는 벌레가 있대요. 이 벌레 이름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애일락 수시렁이 <laughs> 들어봤나요? 어, 저 선생님도 처음 봤어요. 어, 너무 이름도 어려워. 네, 이런 음, 벌레가 종이 재질을 좋아해서 좀 발견이 되기도 하나 봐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어, 종이를 종이 지류라고 하고요. 또 방, 이제 보여주는 서화도 사실 지류예요. 그런데 서화는 우리 옛날 사람들이 그림을 멋지게 그려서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이 또 볼 수 있게 또 남겨준 아주 중요한 유산인데 우리 서화를 어떻게 보존 처리하는지 영상 보여줄 거예요. 영상 보면서 같이 네, 또 이야기 해볼게요.
이곳 서화보존실에서는 족자, 두루마리, 병풍, 액자, 책, 첩, 문서 등의 서화와 관련된 유물들을 보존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도구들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서화 유물은 장황 형태도 다양해서 보존 처리에 사용하는 재료도 그에 따라 엄청 다채로운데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도구들을 소개해 드리면 먼저 이렇게 가운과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그리고 보존 처리 전 과정을 촬영하기 위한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간단한 조사 도구로 자, 루페, 두께 측정기가 있고요. 직접적인 작업 도구로는 핀셋, 송곳, 칼, 자, 가위, 헤라, 망치가 있습니다. 특히 약한 서화 유물을 지지해주는 종이로 사모아지, 레이온지, 화학지와 같은 지지용 종이가 필요합니다. 보존 처리 단계별로 클리닝을 위한 도구, 배접을 위한 도구 등 이렇게 너무나 다양한 재료 및 도구를 사용해서 전부 말씀드리기 어렵네요. 하지만 참 많은 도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한눈에도 아실 수 있겠죠? 먼저 재질 조사와 분석을 통해 제작 기법 및 손상 상태를 파악하고 보존 처리의 범위 및 처리 방법에 관한 계획을 세운 후에 보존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당시의 최선의 처리 방법과 가역성 있는 재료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건식 클리닝, 안료 안정화, 습식 클리닝, 손상부 보강, 배접, 색맞춤, 그리고 그림 주변을 꾸며주는 장황 등의 과정으로 단계별 보존 처리를 진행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잘 봤어요? 어, 우리 보존 처리를 하는데 도구들이 몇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셀 수 없이 많았어요. 정말 다양한 도구들이 많이 있는데 이 도구들을 우리는 전체 다를 쓰진 않겠지만 우리도 꽤 많은 도구들을 아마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앞에 화면에 나왔던 도구들을 좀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보존 처리를 어, 하기 위해서 어떤 순서 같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가장 첫 번째로 무엇을 했을까요?
어, 그림을 그렸다.
어, 그림. 맞아. 그림을 본 것 같은데요. 어, 어떤 순서로 또 보존 처리를 하게 되는지 우리가 또 선생님이 잠시 후에 알려줄 거고요. 계속 종이 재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앞에 보이는 이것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껌.
어, 껌이에요. 껌이 박물관의 소장품이라고? 어? <laughs> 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껌 포장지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마트에 가면 음, 지금 먹어볼 수 있는 껌이 있, 있나요?
없어요.
없는 것 같죠? 선생님이 이거 먹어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laughs> 옛날에, 옛날에. 지금은 못 본 것 같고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일까요? 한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이런 껌 포장지가 있었고요. 어, 이 껌 포장지를 보면 이 당시에 또 유행했던 디자인이나 그 당시 취향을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 어, 근데 원래 처음에 이 껌 포장지, 껌을 기증을 받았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오염 상태가 너무 심각하죠. 이 오염도가 안에 껌이 끈적거리잖아요. 껌 포장지를 뒤덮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을 보존 처리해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오렌지 바나나 껌이래요. 색깔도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이 껌을 보면서 어떤 맛인지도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오렌지하고 바나나가 섞여 있는 맛일까요? <laughs> 이렇게 어, 껌 포장지의 이런 디자인도 한번 살펴볼 수 있었고, 이것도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실제로 이런 보존 처리를 했었던 거고요. 또 이 그림은 우리 친구들이 삼국지 연의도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어, 이 그림이 어, 어때요? 상태가? 좀 어, 구겨지고 찢겨져 있고 그리고 완전히 그림의 조각을 찾지 못한 부분도 있어요. 그렇죠. 이거를 보존 처리를 했는데 어떤 모습인지 보세요.
아.
와, 보존 처리를 하고 나니 이 그림에 어, 이렇게 사람도 등장을 하고 여긴 하얀 말도 보이고 까만 말도 보이고 어, 어떤 나무의 형태나 이런 색감들도 잘 보이게 됐죠. 이렇게 그림들을 어, 서화라고 하는데 이 서화를 보존 처리한 부분이고요. 여기 보면은 어, 이 삼국지 여러분들 봤나요?
삼국지 소설 읽어봤어요? 유, 어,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유비, 관우, 장비가 어, 이곳에서 어, 우리 나중에 한날 한시에 같이 하늘나라로 갑시다. 이렇게 의형제를 맞는, 마, 의형제를 맺는 그런 장면을 이 그림으로 표현을 했대요. 이 부분. 어, 네, 재미있는 소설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만든 거고요. 우리가 이제는 체험을 직접 해볼 건데 선생님하고 천천히 어떤 과정으로 했는지 한번 살펴보고 어, 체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영상에서 우리 친구들 잘 봤는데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바로 상태 조사입니다. 여기 유물 실측과 상태 조사를 하고요. 그리고 세척을 해요. 세척을 해서 건식 세척은 어, 말라있는 상태에서 붓으로 살살살살 오염된 부분을 털어주고 그리고 습식 세척을 합니다. 정제수를 뿌려주면서 오염된 것을 또 씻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결손부 보강. 이거 너무 어렵죠, 말이. 결손부는 쉽게 말하면 사라져서 없어졌어요. 없어진 부분이에요. 그림이 조각이 사라진 거예요. 결손부라고 하고요. 이 결손부를 어떻게 보강을 하고 찢어진 그림을 연결하는지 이렇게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미션이에요. 세 가지 하셔야 돼요. 보존 처리 카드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종이 조각을 맞춘 다음에 찢겨진 부분을 연결할 거예요. 그리고 사라진 부분도 보강을 해볼 거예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 <laughs> 설명 너무 잘 듣고 있어요. 자, <laughs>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키트 박스를 나누어 줄 거예요. 하나씩 받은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도구도 살펴보고 또 우리가 보존 처리 작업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